거냐면 뭐 할 거냐면 자연수에서 자연수에서 이거 안 써줘. 자, 안 봐도 돼, 안 봐도 돼. 나중에 이거 보면 돼. 쌤 말만 들어. 자연수에서 분수를 뺄 거예요. 얘는 오 빼기 이와 사분의 구분의 사 돼 있잖아요. 얘는 자연수고 얘는 분수라서 지금 뺄 수가 없거든요. 우리 분수는 뭐끼리만 뺄 수 있다고?
자연수끼리.
분수는 분수끼리. 뭐라고?
분수는 분수끼리.
응, 끼리끼리 해야 된다니까. 이름이 다르면 뺄 수가 없어요. 분수는 분수끼리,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해줘야 돼.
자연수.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연수를 분수로 바꾸는 연습을 할 거야. 그래서 자연수를 바꾸는데 자연수가 너무 안, 많거든. 그래서 우리는 자연수 중에 일만 분수로 바꾸는 연습을 할 거예요. 알았냐? 첫 번째는 분수 만들 거니까 분모를 봐야 돼요. 알았지?
네.
분모가, 에, 분수가 얼마 이거죠?
예.
분모가 얼만데? 구지?
예.
그럼 분모를 똑같이 구라고 적으면 돼. 만일에 이렇게 돼 있어. 사와 이와 팔분의 칠이야. 그럼 여기 내가 자연수 일을 뭘로 바꿔야 돼? 분모를 팔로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모랑 똑같이 만들면 돼요. 알았니?
예.
그럼 분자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분자도 똑같이 구라고 쓰면 돼요. 그래서 분모를 구하면 분자는 똑같이 쓰면 됩니다. 그게 일이에요. 그래서 일은 구분의 구랑 같고요. 칠분의 칠랑, 칠이랑도 같고요. 육분의 육이랑도 같고요. 십분의 얼마겠어? 일은. 십분의 십입니다. 어, 팔분의 얼마겠어? 팔이야. 아, 아래 위로 똑같으면 얼마하고 똑같아? 일이에요.
일.
즉 한 개가 있으니까 얘를 똑같이 나눠준다고 하니까 분모 분자가 똑같은 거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게. 오 빼기 이와 구분의 사니까 우린 일만 가져오면 되잖아. 그럼 여기서 일을 주는 거야. 그럼 얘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사가 되지. 사와 구분의 구가 되는 거야. 요렇게 바꿔줘야 돼요. 자, 딴 거 해보자. 칠 빼기 삼과 육분의 일이에요. 그럼 칠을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칠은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육으로.
육과 육분의 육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일 줄어들고 일이 뭐로 바뀌어? 분수로 바뀌는 거야. 선생님 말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예.
분수로 바꿔줘야 돼. 자연수는 분수를 뺄 수 있어 없어? 못 빼요.
없어요.
그래서 분수는 분수끼리 해줘야 돼. 또 딴 거 해보자.
삼 빼기 일과 칠분의 일이야. 그럼 얘는 삼은 뭐로 변신할 수 있어요?
이로.
아, 불러봐. 계속 불러봐. 삼은 어떻게 변신할 수 있어요?
이로 이분의
아니야. 이와 칠분의 칠.
이와 칠분의 칠.
됐어요. 연습도 하자. 팔 빼기 육분의 십이분의 삼, 십이분의 오 하자. 그럼 팔은 뭘로 바뀔 수 있어요?
팔분의 팔분의 십이분의
자, 자 보세요. 얘하고 얘가 숫자가 얼마가 줄어들었어?
일.
일 줄어들고 일로 이걸 만드는 거야. 그럼 얘는 칠과 분모가 얼마예요? 십이죠.
십이.
그럼 십이분의 십이라고 쓰면 돼. 어, 기다려. 딱 하고 있어. 얘는 바꿔봐.
팔분의
자연수부터 하라니까. 자연수부터 해야지. 해봐.
팔, 팔.
동환아.
예?
자연수부터 하라니까.
자연수가 팔인데.
왜 자연수가 팔이야?
구에서
이게 구자야? 아, 구자 같이 보여? 선생님 구는 이렇게 써요. 어. 어. 칠자, 어, 칠 똑바로 써줄게.
칠,
자, 그럼 얼마예요?
육분의
육분의 아니라니까. 읽을 줄 모르네. 이거 읽어봐.
칠.
아니, 못하면 하면 돼. 읽어봐. 오와 팔분의 일.
오와
여기 와자만 붙이면 돼. 얘 읽어봐.
육와
아니, 얘를 읽어봐. 네가 아빠 그대로 보여준다 내가. 이거 읽어봐.
삼와 팔분의
삼과 삼과 팔분의 삼. 이거 읽어봐.
육과 십이분의 오.
얘 이거 읽어봐.
삼, 삼와 육분의 일.
얘 읽어봐.
이, 이와 구분의 사.
얘.
사와 구분의 구.
음. 자연수하고 분수 있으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알았냐?
예?
그럼 얘는 육과 팔분의 팔에서 삼과 팔분의 삼을 빼면 되죠? 그래서 자연수끼리 빼니까 삼, 분수끼리 빼니까 팔분의 오. 그 답이 삼과 팔분의 오예요. 그럼 얘도 한번 해보자 이제. 오 빼기 이와 구분의 사네. 어, 분수가 없어서 만들어줘야 되네. 바꿔줘야 되네. 그럼 얘는 사와 구분의 구로 바꿔줄 수 있지. 이와 구분의 사야. 그럼 얘는 이와 구분의 오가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얘도 자연수끼리 빼고 분수끼리 빼고 하는 거야. 알았냐?
예.